어, 이렇게 동치미 정도 담글 정도의 무는 자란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는 조금 큽니다. 요거는 좀 크고, 요거는 동치미 무 정도 어, 나온 것 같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슬퇴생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아침입니다. 제가 이 바켓에 무를 심어 봤는데, 제가 여기 원래 이 바켓에 옥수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옥수수가 있었습니다. 그 옥수수를 다 수확을 하고 무를 심으면 조금 늦을 것 같아서 옥수수가 수확하기 전인 구월 한 십 일경쯤에 제가 여기다가 무씨를 이렇게 심어 봤습니다. 과연 이렇게 옥수수가 있는 데서도 이 바켓에 무가 어느 정도 성장할 것인가를 제가 알기 위해서 내년도에 무 농사를 한번 져보려고 한번 심어 봤습니다. 지금 아직 두 달이 채 안 됐습니다. 무는 보통 한 두 달 정도가 돼야 보통 수확을 하는데 아직 두 달이 채 안 됐는데 지금 일기예보를 보니까 이제 내일부터 해서 계속 제가 사는 이 워싱턴주는 이제 우기철에 본격적으로 접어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 무를 다 뽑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같이 한번 찍고 제가 공유를 한번 해봅니다. 제가 한번 이 옥수수가 있을 때, 옥수수 대가 살아있을 때 여기다가 무씨를 심었는데 과연 무가 어느 정도 자랐는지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무가, 어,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어, 이렇게 동치미 정도 담글 정도의 무는 자란 것 같습니다. 어, 요거는 조금 큽니다. 요거는 좀 크고, 요거는 동치미 무 정도 어, 나온 것 같습니다. 네, 이쪽 뒤에 있는 바켓은 제가 알타리 무를 한번 심어봤습니다. 시기적으로 그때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, 어, 빈 바켓가 있어서 한번 심어봤는데 그래도 이렇게 알타리가, 어, 잘 여물었습니다. 예, 오늘 이렇게 해서 제가 옥수수가 심어져 있던 바켓에 제가 무하고 알타리를 좀 심어봤는데, 어, 수확이 이렇게 나쁘게는 되지 않은 것 같고, 그래도, 어, 김치 한번 담아 먹을 정도의 수확량은 나온 것 같습니다.
예, 오늘은 구월 십일경에 옥수수대가 있는 바켓에 김장무씨 파종하고 또 달랑무씨 파종해서 오늘 수확을 했습니다. 수확하고 김치 담그는 영상까지 같이 공유를 해봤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오늘도 복되시고 좋으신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